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도 10월 23일 목요일 새벽 여기는 캐나다입니다. 오늘은 프라브 8장 7절부터 할 차례입니다. 어제 이제 끝 부분에는 위지덤이 지혜가 이제 모든 사람이 듣도록 외치는 것 그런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다 들어라, 듣고 배워라 지혜를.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게 이제 뭐 산꼭대기에서 또 저잣거리에서 사람들이 많이 다 들을 수 있도록 외쳐, 외친다고 그랬죠. 알아들으라고, 그리고 배우라고 지혜를. 모든 사람에게 지혜를 주는 거예요. 근데 그 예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귀 있는 자만이 들린다고 했어요. 그리고 또 들을 자만이 들는다고. 모든 사람에게 기회를 준다 하더라도 다 듣지 않는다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오늘 연속된 겁니다. 그래서 7절, 7절부터 What I say is the truth. Lies are hateful to me. What I say 여기까지가 say까지가 주어예요. 동사 동사 나왔잖아. 그러면 동사 동사가 있다 그러면 가운데가 거의 주어다. 그 주어가 끝나는 부분이다. 그래서 what I say 까지가 주어요 내가 말하는 것은 is the truth 진리다. Lies are hateful to me. 거짓말은 아해이트풀이야. 그 증오스럽다 또는 가증스럽다 to me 내게는 Everything I say is true. Nothing is false or misleading. Everything I say, 요까지가 주어, 내가 말하는 모든 것은 is true, 참이다, 진실이다. Nothing is false or misleading, 아무것도 없다. 거짓과 그리고 m i s r e a d i n g 잘못 이끄는 거 현혹시키는 거 그거는 아무것도 없다. To those with insight, it is all clear. To the well-informed, it is all plain. To those 그 사람들에게야, 누군, 뭐가 in, With insight, 통찰력이 있는 사람들에게, it 그것은, it은 뭐냐면 여기서 what I say예요, 내가 말하는 것, 내가 말하는 것은 is all clear. 완전히 분명하다. 완전 분명하다. 그러니까 이그 인사이트가 통찰력이 있는 사람에게는 그 지혜가 말하는 거, 지혜가 말하는 거가 명백하다는 얘기는 뭐냐면 지혜 있는 사람은 다 알아듣는다는 얘기야. 다 알아본다는 얘기야. 그리고 to the well informed. Well i n f o r m e d 잘그 어 전해진 거야. 그러기 때문에 박식한 사람. 그래서 박식한 사람에게는 이 그것은 내가 말하는 것, 그것은 이제 all plain 완전 명백하다. 그래서 so 지금 이게 clear나 plain이나 같은 의미로 쓴 거예요. 근데 이제 단어를 달리 쓴것 뿐이야. 그래서 so choose my instruction instead of silver, choose knowledge rather than the finest gold. Choose 선택하라, 택하라. My instructor, 내 가르침을 택하라, instead of silver, 은 대신에. Choose knowledge better, 오히려 지식을 택하라, than the finest gold. 가장 좋은 금보다, 금보다도 지식을 택하라. 계속해서 지혜가 얘기해 주는 겁니다. I am wisdom. I'm better than jewels. Uh, nothing you want can compare with me. I'm wisdom. 나는 지혜다. I'm better than jewels. 나는 그래서 그 주얼보다 그 보석들보다도 더 좋다. Nothing you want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can compare가 이게 동사야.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 너희 너희가 원하는 것은 Can compare with me 나와 견줄 것은 아무것도 없다. I'm wisdom and I have insight. I have knowledge and sound judgment. I'm wisdom. 나는 지혜다. 그런 그래서 and I have insight. insight 나는 통찰력이 있다. I have knowledge and sound judgment. 나는 지식과 난리지와 and sound judgment. 여기서 사운드는 소리가 아니고, 굳건한, 또는 단단한, 이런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굳건한 그 판단, judgment, 판단력이 있다예요. 그러니까 지식과 굳건한, 그러니까 흔들리지 않는 판단, 그 심판이 있다니까. 그러니까 심판을 내릴 때, 이, 이리, 이리저리, 뭐, 어, 쏠리지 않는다는 얘기지. 뭐에 무슨 권력이나 뭐 이런 거에 좌지우지 않는다 는된 거죠. 그런 의미로 쓴거 같아. 사운드 쩌츠먼트라고 쓴 거는. So, to another road is to hate evil. I hate pride and arrogance. 아. 했고 여기 아 조절을 한번 하고. To another road is to hate evil. I had pride and arrogance, evil ways and false words to honor the Lord. 주님을 그 기리기 위한, 기리는 것은 to honor, 기리는 것. 그러니까 주님을 기리는 것은, 그러니까 존중하는 것은 is to hate evil. to, to야 hate evil, 악을 증오하는 것이다. 주님을 섬기는 것은, 존중하는 것은 악을 증오다 증오하는 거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I hate pride and arrogance, evil ways and false word. s 나는 싫어해. 나 지혜가 증오한다. pride 자만과 그리고 and arrogance 무례함. 예의 없는 무례함. 그리고 evil ways and false word. s 그리고 또 evil ways. 나쁜 짓과 그리고 false w o r d 거짓말들을 나는 증오한다. I make plans and carry them out. I have understanding and I am strong. I make plan. 여기서 make 하고 또 carry 하는 거예요. 동사 동사야. 그래서 I make plans. 나는 plan을 계획을 세우고 and carry them out. 그것들을 요 them은 plans를 받는 거예요. 것들 그 계획들을 나는 이행한다. Carry out, 야 이행한다. I have understanding and I am strong. 나는 언더스탠딩 이해력이 있으며, 그래서 I am strong. 나는 강하다. 그래서 지금 요요 문장은 시편처럼 딱딱 끊어져 있죠. 그래서 빨빨히 나갑니다, 그렇죠? 내용이 아주 간결해. 그리고 또뭐 그냥 주어 동사 보. 목적어 딱딱하게 끊어져 아주 쉽죠 I help kings to govern and rulers to make good laws. I help 난 돕는다 킹을 돕는다 킹들 왕들을 도와 모하게 to govern 다스리게 and 그리고 rulers 또 I help rulers 에요 나는 또 룰러들 그 지배자들을 도와 모하게 t o make good roads 만들게 군 로즈를 좋은 법들을 만들게 돕는다. Every ruler, owners, governors, with my help, officials and nobles alike. 아 아니면 여기까지 돌려야 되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한기가 팍 들어와서 또 재채기가 나오네요. 양 요구합니다. 이게 한기가 아무 때나 막확 들어와요. 문 닫기만 해도. 자. 어디까지 했나? 아, 룰러 여기까지 굿 로즈. 그러니까 이제 I help I help ruler즈야. I h e 즈난 지배자들을 돕는다. to make 만들게. 좋은 법들을. every ruler owners 가 o v with my help, officials and nobles alike. Every ruler k n o s 여기까지가 주어요. 그래서 땅 위의 모든 지배자들들은 가 o v 다스립니다. with my help 내 도움으로, 나의 지혜의 도움으로 다스린다. 그래서 콤마가 지금 설명이야. Officials and nobles alike. 관리들, o f f i c i a l 관리들과, 그다음 nobel, n o b e 그 귀족, 귀족들 얼라이 e 똑같이, 그러니까 관리들과 귀족을 다 똑같이, 그러니까 신분 고하를 막론하고 같이 똑같은 법으로 다스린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이게 노블, N O B L 노블이 고 저기 뭐야 귀족이죠. 근데 이제 노블 우리가 말하는 또 이제 소설이 있지 비슷한 거. 이거는 N O V E L 이야. V야. 여기 B인데 여기는 V야. 그래서 내가 비교하라고 적어놨어요. 헷갈리는 거예요. 우리가 쉽게. I love those who love me. Whoever looks for me can find me. I love those. 난 those를 사랑한다. 좋아한다. those가 누구야? Who love me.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을 나는 좋아한다. 그러니까 지혜가, 지혜를 사랑하는 사람을 지혜가 사랑한다는 거죠. Whoever looks for me, 여기까지가 주어. 나를 찾는 누구나, can find me. 나를 찾을 수 있다. 누구한테는 개방되어 있다는 거야, 지혜는. I have riches and honor to give prosperity and success. I have riches. 나는 riches and honor. 부자, 재산과, 그 다음에 h o 명예를 갖고 있어. 명예가 있다 나는. 모하게투 기부 주기 위한. 주기 위한 명예와 재산이 있다. 또, 컴마가 있지. 그럼 또 설명. prosperity a 번영과 성공도 갖고 있다. 뭐하게, 주기 위한. 요게 이제, I have riches and honor. 그 다음에 또 prosperity and 같은 맥락이죠. 이렇게. 투기부가 생략된 거고. What you get from me is better than the finest gold. Better than the purest silver. What you get from me. 여기까지가 주어요. Is 전까지가 주어요. 그래서 What you get from me. 나한테 내가 그 얻는 것. 나한테 너희가 얻는 것은 Is better. 더 좋다. Than the finest gold. 순금. 최고의 금보다 더 좋다. Better than the 퓨리스트 실버 순수한 최상의 순수한 은보다도 좋다 아유, 제가 이게 그 콧물이 핫기 때문에 흘러서 조금 정리 좀 하겠습니다 갈략갈략하죠? 아주 간결해 그래서 I walk the way of righteousness. I follow the path of justice. Giving wealth to those who love me, filling their houses with treasures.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인데 문장이 길지만 아무것도 아니에요. I walk the way. 나는 그 길을 걷는다. 모에 오브 라이터스니스. 의로운 길을 나는 걷는다. 그리고, I follow, 나는 따라간다, the p a 저스 of justice. 정의, the p a 저스 of justice도 한 단어, the way of righteousness도 한 단어로 봐야 돼요. 나는, 그, 정의로, 정의의 길을, 그러니까, 의로운 길을 걸으며, 또, I follow the, 이거 패스도 길이야. 이제, 우리가 보통 좁은 길을 패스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the way를 같이 또 쓰, 쓰기 싫으니까, 다른 단어를 쓴 거야. 그래 i follow the path of just 정의의 길을 나는 따라간다. 올바른 길로만 간다는 거죠. 이 지혜는. 근데 콤마가 있으면 어떻게 어떤 상태로 하느냐 하는 거야. 설명이야 이거는. 뒤에 걸이 기빙 필링 이거는. 근데 가, 바른 길을 가는데 가면서 뭐냐면 웨일스 재산을 준다는 거야. 주면서 간다는 거지. 투 도즈 사람들에게 누구냐? Me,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재산을 주며, 그러니까 재산 지혜가 있으니까 재산을 다 이렇게 불릴 수 있는 거지. 그리고 힐링 채워주며, 대어 하우스 그자들의 그 사람들의 이 지혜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집을 채워주며, 뭘로 위트래저아안 보였구나. 여기 안 보였네. 트래져 보물들로 재산도 주고 또 보물도 채워주고 이렇게. 네? 가면서, 오로로 길을 간다. 아유, 죄송합니다. 한계 때문에 아주, 아. 그래서 이렇게, 온 쭉, 너무 빨리빨리 진행하죠. 예, 간단간단하니까, 좀더 하죠. 어. 한칸한칸 한칸 띄웠으니까, 보기도 좋고. 그래서 이 지혜가 이렇게 좋다는 거죠. 지혜 있으면, 쭉 바로 사는 거지. 잘살수 있다는 얘기예요. 아주 허튼 길로 빠지지 않고 so The Lord created me first of all. The first of his works long ago. The Lord, 이제 주님께서 create me, 나를 만드셨다. 그러니까 지혜를 만드셨다는 거야. 주님께서 지혜를 만드셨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형체 있는 것만 만드신 게 아니라는 거지. 무형의 것들도 다 만드셨다는 거야. 이 지혜를 만드셨다. First of all. 모든 것 중에 처음으로. 그리고 더, 내가 설명이야. The first of his works. 그분의 일. 그분의 일 중에서 가장 먼저 지혜를 만드셨다. Long. 언제? Long하고. 오래전에. 네? 이 오래전에 지혜 먼저 만드셨다는 거야. 하나님께서. I was made in the very beginning at the first before the world began. I was made. 나는 만들어졌다. in the very beginning. in the very beginning. 이거 한 단어로 봐야 돼. in the very beginning은 아주 처음이아 처음 시작. 이건 태초에 이런 얘기지. in the very beginning은 태초에. 나는 태초에 만들어졌다. 근데 콤마가 있어. 설명이야. 어 처거 언제냐? at the post 맨 먼저. 맨 더가 붙으면 맨 먼저야. 맨 먼저. 콤마가 있어. 또 설명. before the world began. 세상이 시작되기 전에. 세상이 세세 발음이 꼬임이 자고 세상이 시작되기 전에. i was born. 아, 저절 좀 하고요. 참 재밌죠. 내용이 내용이 재밌어. 보험 볼수록 재밌어. 태초에 했죠. 태초에 네, 만들어졌어. 그리고 맨 먼저, before the begin, world began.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에. 이런 얘기 딱딱 끊어주니까 아주 이해가 쉽죠. I was born. 난또 태어났다. Before the oceans. 그 대양. 대양들 전에. 대양들 전에 태어났다. 나는. 근데 그웬 설명이야. 언제냐면, there were no springs of water. 대월어 노스프링즈 월어야 노스프링이야 전혀 새, 스프링이 물이 물의 스프링이 없었을 때야 그때가 그러니까 대양이 생기기 전이야. 그런데 그때는 언제냐 샘이 샘이 생기기도 전이야. 그러니까 대양이 생기려면 물이 나와야 되잖아. 문이 터져서 물이 샘이 나와야 돼 샘에서. 그런데 그 샘도 생기기 전이라니까요. 그때라는 거야. I was born, 난 태어났다. b e o r e the mountains, 산들, 높은 산들 n 보다 앞서서 태어났다. 또 설명. b e f o r e the hills, was s a t in place. t h e h i l l s 작은 산들이 w e r e s in place. t t i n a c before야 또 전이야 God made the earth and its field or even the first hand f u l of soil before 또 전에 태어났어 뭐뭐도 전에 하나님께서 made the earth 지구를 땅을 만드시고 또 and its field 그 땅에 이 its는 이, the earth를 얘기해요 이 땅의 들판도 만들기 전에 만드시기 전에 오또 이분 심지어는 더퍼스트 핸드 프로브 소일 한 줌의 흙조차 만들기 전에 내가 태어다 내가 만들어졌다 내가 태어났다 하나님께서 나를 먼저 만드셨다 이렇게 하고 아주 재미있죠 진지하지 그리고 I was there 나는 거기에 대여에 있었다 언제 웬 대여 웬 h 그분께서 하나님께서 set the sky in place 그분께서 하나님께서 set the sky 하늘을 응? 그 배치하시기 전에 in place 하나님 set place야 set in place 하늘을 배치하시기 전에 나는 아 배치하실 때 배치하실 때 거기에 내가 있었다. 그리고 when he stretched the 그분께서 stretched the horrid horizon, horizon은 수평선이야, 수평선. 수평선을 펼치기 전에, 펼칠 때, 어디 across the ocean. 그 대양을 건너 수평선을 펼치실 때, 가로질러 펼치실 때, 거기 있었다. 또, when I placed the cloud in the sky, 또 그분께서, 주님께서 placed the cloud, 그 구름을 in the sky, 하늘에 두셨을 때, 거기 있었다 그리고 when the, he opened the springs of the ocean 그리고 그분께서 주님께서 opened the s p r i n g 그 샘, 샘물을 여셨을 때 of the ocean 대양의 샘물 들을 샘터들을 다 여셨을 때 그때 거기에 있었다 내가 and 그리고 ordered the water of the sea to rise no further than he said 그리고 또오더 d 명령하시는 거예요. He o r d 야 그분께서 계속 He Place, He Set, He Opened, 다 동격이야. 그리고 또 그분께서 Opened, 아, 했고 또 And o r d 명령하셨을 때 The w a t e s e a 이거 한 단어로 봐야 돼. The Water, water o t Sea, 그 바다의 물들. 바다의 물들에게 명령하셨어. 어떻게 하라고? To rise. 올라오라고. No further. 근데 no further야. 더 이상은 안 되는 거야. 더 이상은 안 되게 올라오라. Then 뭐보다? He said. 그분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보다 더 높이는, 더 많이는 올라오지 말라고. 이렇게 명령하셨을 때 I was there. 나는 거기 있었다. 지혜가. 이런 얘기야. 요요 요 내용이 참요 내용을 이해하시기가 이, 이제 제가 이제 말씀을 이렇게 했으니까 이제 쉽지. 근데 요 내용 뭐냐면 물이 지금 바다나 강이나 바다가 물이 항상 그 정도 수위로 차 있잖아요. 그 이상을 올라오지 못하게 했, 말씀 명령하셨다는 거야. 바다가 지금 현재 찰랑찰랑거리고 있는 그 상태 그 상태를 하나님께서 지, 그 지정해 주셨다는 거야. 거기까지만 올라오라. 더 이상은 올라오지 말라. 이렇게 하셨다는 거야. 그 명령을 하셨다는 거야, 이거는. 그래서 지금 그 수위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는 거지, 물이. 지금 현재 수위가 그그그 그, 그 내용이야, 이게. 이게 뭔 말인가 하셨을 분도 있어. 음. 자, 곧까지 하 하시... 오늘 여기까지만 좀 하려고요. 많이 시간이 될것 같아요. 아, 여기 또. I was there. 나는 거기에 있었다. When he laid the earth's foundation. 언제냐면 He 그분께서 하나님께서 laid 놓으셨어. the, the earth's foundation. 이땅의 기초를 땅의 기초를 놓으셨을 때이 지구의 기초를 놓으셨을 때 내가 거기에 있었다. I was beside him like an architect. I was his daily source of joy, always happy in his presence, happy with the, with the world and pleased with the human race. 여기까지. 길죠, 이번엔? I was beside him. 나는 그분 옆에 있었다. Like an architect, 그 건축가처럼. 지금 이제 계속 만들었잖아. 그러니까 건축가가 만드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얘기지. 그것처럼 건축가처럼 나는 그분 옆에 있었다. 만드실 때 그분이 하실 때 I was his daily source. 나는 he, 그분의 daily 매일의 그, 자, 저기, 어, 원천이었어. 모의 조의 기쁨의 매일매일 그분의 기쁨의 원천이었다. I always happy at all. 나는 행복했다. In his presence. 그 분이 계심으로 해서. 그리고 또, 막대기야 또 설명이야. Happy with the world. 그리고 세상과 더불어 행복했으며, and pleased with the human race. Pleased with, 뭐야 흡족했다. 다음 거에, the human race. 그 인간에, 인간에게 흡족했다. 내가 이렇게 끝났고, now. Now young people listen to me. 자, 그러니, 자, 그러니, young people 젊은이들아, listen to me. 내 말을 잘 들어라. 지혜가 지금 계속 지혜가 얘기해 주는 거예요. 재밌죠? 참 아, 놀랍습니다. 아, 아휴 아, 돌아간다. 또 요, 요, 요 저기 그절 음, 요절까지만 끝내야 돼서. To as I say. And you will be happy. 두, 하라. 명령문이야. As I say. 내가 말하는 대로 하라. And, 그러면, you will be happy. 여러분은, 너희는 행복할 거다. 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혜가, 아, 하나님이, 이 지혜가 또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부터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야. 이게 지금 천지창조가 나오는 거 아니야? 나왔잖아. 그러니까, 이 지금 지혜 있는 사람, 이 현자도 하나님께서 이 천지창조 하신 내용을 아는 거야. 그러니까 그 현자들은 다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셨어 이 놀라운 지혜를. 그래서 솔로몬이나 또옛날에그 선인들은 다 천지창조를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 온 우주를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거. 그리고 플래닛, 모든 플래닛을 만들어서 온 우주에 뿌려주셨다는 거. 근데 그 뿌린 것도 제자리에 다 돌아가게 만들었다는 거, 이걸 안다는 거죠. 알았다는 거야. 이 선인들이, 현자들이. 무식한 우리가, 이 우매한 우리가 모르는 거지, 선인들은 그걸 알았던 거예요. 이게 주일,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는 거. 그런데 이제 이거를, 그, 하나님을 믿는 분들이, 그, 에, 이 외계 외계에 대해서 이 우주가 이렇게 넓은데 외계인이 있다는 거를 안 믿는 경우 안 믿는다는 음, 걸 뭐냐면 하나님이 창조 우주를 하나님이 창조하셨는데 우리 인간만 이렇게 지금 창조하신 걸로 아는 거야. 그래서 그걸 그 머릿 속에 복잡해서 그 거부하는. 아 하나님이 한 분이신데 어떻게 또 우주의 외계인이 있고 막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그걸 받아들이지 못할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그걸 넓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넓게. 온, 온 세상, 온 우주를 창조하셨고 지금 외계의, 그, 외계의 생명체들이 있다고 하잖아요. 그 외계의 생명체들까지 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거라고 폭넓게 보면 다 이해가 되는 거야. 그 우주를 창조하셨고 그 넓은 우주를 다 창조하셨고 거기에 그 생명체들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 하면 얘기가 되는 거지 받아들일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성경을 유일한 분이 유일한 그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해서 그 그렇기 때문에 그 외계의 종족을 인정 받아들일 수 없는 거는 우리가 그 좁은 안목으로 봐서 그렇다는 거죠. 큰 안목으로 봤을 때온 우주를 창조하셨는데 그러면 그온 우주 속에 그럼 외계 생명체서 창조하실 수가 있지. 그거를 우리보다 먼저 더 창조하셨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